예, 어, 죄송합니다. 제가 잠깐 어, 커뮤니케이션을 좀 하느라고요. <laughs> 예, 어, 어, 제가 지금 이 곡을 들으면서 갑자기 그 궁금해진 게 있는데, 어, 혹시 이주혜 양은 남자친구가 있습니까, 지금? 혹시, 예, 없다고 대답할 것 같긴 했는데, 그 O mio babbino caro가 그 그냥 들으면 참 아름다운 아리아인데, 이게 내용이 그 부모한테 남자친구랑 결혼하게 해, 허락해달라는 얘기거든요. 너 허락 안 해주면 나 물에 빠져 죽을지도 몰라. 뭐 이런 약간 그 제목은 오 사랑하는 아버지 뭐 이런 거지만, 근데 그 다음에 이 꽃구름 속에가 바람, 봄바람 얘기거든요. 난 이게 좀 의심스럽네. 예, 예, 어쨌든 예, 한번 예, 잘 생각해 보십시오. <laughs> 형수님 잘 생각해 보십시오. <laughs> 아, 남자친구가 필요한 나이가 맞으니까요. 예. 어쨌든 정말 잘 들었습니다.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어, 이어지는 무대는 오카리나 독주입니다. 바로 우리 그, 어, 오비 멤버죠. 육십칠 년 동기인, 어, 김경희, 예, 양이 나와서 오카리나, 오카리나 독주를 해주겠습니다. 곡은, 어, 사명과 새소리 두 곡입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프로그램에 보면은 한 선수, 한 순서가 저보다 앞에 또 하나 있는 것 같아서 그냥 가만히 넋놓고 있다가 갑자기 불러서 나왔는데요. 음, 제가 오늘 김장이 있어서 김장하다가 말고 와가지고 리허설을 못 해본 상태예요. 이렇게 좋은 자리 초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근데 좀 아쉬운 건 많이 안, 나, 안 오신 게 조금 섭섭한데요. 선후배 이렇게 오래간만에 보니까 너무나도 즐겁고 기쁩니다. 음. 저희 독립문 출신 선후배 중에서 동기들도 그렇고 목사들도 많고요. 음악가들이 대단히 많이 나온 걸로 알고 있거든요. 예.
아, 여튼간 아, 제가 준비한 멘트가 있었는데 잊어버렸어요. <laughs> 예, 제가 오늘 부를, 아, 제가 사실은 성악이 전공입니다. 근데 제가 A형이다 보니까 이 노래라는 게요, 이 감정 표현이 그대로 나오는 게 <laughs> 그렇잖아요. 근데 제가 <laughs> 주로 성악이지만 노래보다는 오카리나를 연주합니다. 왜냐하면 이, 예, 이게 표현이 막 떨려가지고 노래에서 이제 백 퍼센트 발휘한 적이 없어요. 거의 오십 퍼센트 미만으로 발휘를 해가지고, 아예 이제 노래는 안, 하, 안 해야지. 맨날 하고 나서 후회해가지고, 아, 저 오카리나는 처음에 들려드리는 곡은 사명곡인데, 사명은 많이 아시는 것 같아서 내가 사, 이, 이게 알토 C키고요. 두 번째 곡은 새소리라고 해서 좀 작은 악기가 있는데, 그건 소프라노 C키라고 한 옥타브 위에 음이 날 거예요. 첫 곡 들려드리겠습니다.
이야, 정말.